남성 탈모는 원인도 명확하고 치료도 간단합니다. 피나스테리드 먹고 미녹시딜 뿌리고 맥주 효모 먹고 앰플 좀 써주면 어렵지 않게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여성 탈모는 이야기가 전혀 다릅니다. 피나스테라이드가 DHT를 억제해서 탈모를 막을 수도 있긴 하지만 가임기 여성분들에게 금기죠. 기형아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이걸 권할 수가 없습니다. 물론 폐경 여성분들은 이걸 먹어도 되지만 5mm 고용량으로 먹어봤자 그렇게 효과가 좋진 않습니다. 오히려 성욕 감소, 간 수치 상승 같은 부작용도 많습니다. 그래서 대안으로 미녹시딜을 쓰게 되어 있는데 남성분들은 5% 농도, 여성분들은 3% 농도로 일반적으로 권해드립니다. 하지만 이것도 부작용이 있어요. 다모증, 뺨이나 턱이 원숭이처럼 털이 날 수 있는데 이게 심각한 부작용은 아닙니다만 미관상 아주 안 좋죠. 그렇다고 효과가 100%이냐? 그것도 아닙니다. 모든 여성분들이 이걸로 효과를 볼 수 있지 못하고요. 40% 정도는 효과를 거의 보지 못한다고 합니다. 결과적으로 여성 탈모 치료는 전문약으로 치료하기도 어렵고, 그리고 단순히 전문약을 먹는다고 해결될 수 없는 까다로운 질환이죠. 영양요법, 생활습관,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까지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. 다음에는 여성 탈모에 도움이 되는 영양요법이나 화장품, 기능성 화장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